학교에 도착하고 공부하고 실습하고 알바하고 학교, 집, 버스, 학교, 집, 버스. 중간고사에 머지않아 기말고사까지. 이게 우리 대학생활이고 우린 청춘 이렇게 보내고 있죠. 오랜 시간 공부하고 실습하는 무료한 일상. 우리가 똑같은 시간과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실습을 하며 대학생활을 이렇게만 보내야만 할까요? 그냥 내가 해보고 싶었던 일 해봐요.
지우, 여기서 뭐해? 나랑 같이 경험 네트워킹 할래?
그게 뭔데?
따라와, 설명해줄게. 먼저 간략히 말하자면 능동적 성공 경험을 함양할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이야. 우린 4차 산업시대에 살고 있잖아. 그렇기에 우리는 급변하는 세상 속 자신있게 도전하며 살아가기 위한 교육이 필요해. 즉,
성공 경험으로부터의 학습 능력을 얻고 그 결과 다양한 상황들에 직면했을 때 빠르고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 거지.
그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게 바로 SMART-K 경험 네트워킹 프로그램이야. 게다가 수억 원의 장학금까지 지급하고 있다고. 어때? 솔깃하지? 이때 경험 네트워크의 의미는 첫째, 성공 경험과 이를 통한 사회관계 및 인적 네트워크 형성을 의미하고, 둘째, 연속적인 성공 경험을 통해 미래 사회 필수 핵심 역량을 함양하는 것을 의미해. 다시 말해, 졸업 후 우리가 원활하게 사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취창업 연계 네트워크를 구축해줘서 향후 진로 선택과 취창업에 도움을 주고자 기획된 프로그램이야. 어? 참여하면 뭐가 좋냐고?
그건 내가 가르쳐줄게. 가자. 학생들은 기존 주입식 교육에서 탈피해 경험에서부터의 학습과 성공 경험을 체험해 본인만의 경쟁력을 확보하여 자신감을 얻을 수 있어. 그 중에서 가장 좋은 점은 취업과 장학금이 아닐까? 21년도 경험 네트워킹 사례를 보여줄게. 항공운항 서비스학과의 많은 친구들이 카타르, 에티하드, 에미레이트 항공 등 메이저 외국 항공사의 취업이 확정되는 쾌거를 이루었어. 또 미디어 영상 제작학과 3학년 이재용 학생은 2022년 4월 파리 국제영화제 단편영화 감독상을 수상한 데 이어 5월 인디엑스 영화제에서도 우수 학생 실험 영화상을 수상하는 성과로 전 세계의 역량을 증명했어.
마지막으로 항공정비학과 3학년 이승상 학생은 미국에 직접 방문하는 등 이성 항공정비사도 합격하기 어렵다는 FAA 항공정비사 자격을 취득하여 경험 네트워킹의 진가를 보여줬어. 이외에도 연극연기학과, 해킹보안학과, 친환경에너지학과, 호텔 외식조리학과 등 많은 학생들이 좋은 성과를 이루어냈어.
헐, 나도 참가할래. 내가 찾아봤는데 참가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
극동대학교에 재학 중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데 유학생들도 모두 다 포함이야. 먼저 신청서를 작성하고 선정되면 활동한 후에 결과보고서를 만들면 끝이야. 어때? 쉽지? 이 프로그램이 얼마나 좋냐면 참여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만족도 설문조사를 했을 때 거의 만점에 가까운 수치를 보여줬어. 극동대학교는 경험 네트워킹으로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 전세계 취업 성과로 역량을 증명할 뿐만 아니라 AI와 협업하는 미래 대비 역량 강화 교육을 시도하고 있어. 졸업인증제를 도입하여 역량 중심의 혁신 시스템으로 취업을 설계할 수도 있지. 그리고 500여 명의 학생을 수용할 수 있는 행복 기숙사의 완공으로 희망하는 많은 학생들을 수용할 수 있을 거야. 극동대학교 학생이라면 누구나 다양한 혁신 교육 시스템을 통해 전 세계로 진출해 나가는 글로벌 미래형 인재가 될 기회를 얻을 수 있는데.
어때? 너도 나와 같이 극동대학교에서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어가지 않을래?
경험 네트워킹 신청해라.
해라. 짱.
짱. 나도 해봤는데 좋더라.